시즌 초 괴력의 맥키넌을 재현한 것일까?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 29, 이 더블헤더, 대치 경기에서 무려 8타점을 올리며 팀의 5연승을 이끌었다. 맥키넌은 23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2024 신한 솔뱅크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대치 1차전에 앞서 1군에 합류했다. 지난 13일 발가락 부상으로 엔트리에서 제외됐던 그는 복귀 첫 경기인 대치 1차전에 4번 지명타자로 출전해 안타는 없었으나 3타수 무안타, 3회 말 1에서 1동점 1사 만루에서 밀어내기 볼넷으로 1타점을 올렸다. 화려하게 부활을 알린 무대는 대치 2차전 4번 타자 마이너스 1루수로 선발 출전한 맥키넌은 1회 말 2사 1루에서 두산 선발 김동주의 2구째 직구를 잡아당겨 우중간을 가르는 1타점 선취 적시타를 작렬했다. 삼성이 1대3으로 끌려가던 3회 말 2사 1루에서 맥키넌은 다시 한번 장타를 뽑아냈다. 김동주를 상대로 2대2에서 5구째 직구를 끌어당겨 유격수 옆을 빠져나가는 강한 타구로 좌중간을 갈랐다. 연속 타석 적시 2루타를 때려낸 맥키넌은 폭투로 3루까지 진루한 뒤 김영웅의 역전 투런포 때 홈을 밟았다. 한번 뜨거워진 맥키넌의 방망이는 좀처럼 식을 줄 몰랐다. 삼성이 4대3으로 근소한 리드를 잡은 4회 말 2사 만루 기회에서 맥키넌은 정철원의 초구 직구를 받아쳐 2타점 적시타를 터뜨렸다. 6대3까지 달아난 삼성은 김영웅의 1타점 쐐기 적시타로 7대3까지 점수차를 벌렸다. 6회 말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헛스윙 삼진으로 잠시 숨고른 맥키넌은 8회 말 2사 만루 찬스를 맞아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섰다. 김호준과 풀카운트 승부 끝에 6구째 직구를 밀어쳐 우중간을 가르는 3타점 쓸어담는 2루타를 작렬했다. 스코어는 10대4, 맥키넌의 쐐기타에 힘입어 삼성은 대치 두 경기 싹쓸이에 성공하며 5연승 질주를 이어갔다. 이날 대치 2차전에서 맥키넌이 보여준 활약은 여러모로 의미가 컸다. 5타수 4안타 7타점 1득점을 폭발시킨 그는 1군 엔트리 말소 직전 추락했던 시즌 타율 3할선 0.302을 회복했다. 결정적인 한방과 장타력을 동시에 과시한 점도 삼성으로서는 큰 수확이었다. 대시 2차전에서 맥키넌은 모든 안타를 2사 이후에 터트리는 뛰어난 집중력을 발휘했고 4개의 안타 중 2루타만 3개를 쳐내며 강한 장타력을 자랑했다. 맥키넌은 타율 0.391까지 치솟았던 5월 3일 이후 1군 엔트리 말소 전까지 5월 4일 6월 12일 31경기 동안 타율 0.20으로 극심한 부진에 시달렸다. 특히 홈런 없이 2루타 5개에 그치며 장타율 0.270에 머물렀고 타점도 7개에 불과했다. 2군에서 부상을 치료하고 타격감을 되찾은 맥키넌은 21일 퓨처스리그 롯데전에서 아치를 그리며 반등의 신호탄을 쐈다. 이어 복귀와 동시에 장타 및 타점 생산력을 4월 수준으로 끌어올리며 복덩이 괴력의 맥키넌의 귀환을 알렸다. 최근 박병호가 이적 초반 순항 이후 슬럼프에 빠진 가운데 맥키넌의 합류로 삼성 중심 타선이 재점화될 수 있게 됐다. 삼성 외국인 타자 맥키넌, 두산과 DH 2차전서 4안타 7타점 대활약. 3에서 4월 특급 모습 5에서 6월 부진. 부상으로 1군 엔트리 제외 2군서 몸 상태 회복 및 재조정 후 복귀 삼성 5연승 견인. 맥키넌 7타점 폭발 삼성. 더블헤더 싹쓸이하며 5연승 질주. 김도영 20대 20 클럽 가입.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가 두산 베어스와의 더블헤더를 모두 휩쓸며 5연승을 내달렸다. KBO 리그는 23일 5개 구장에서 펼쳐진 8경기, 3개 구장 더블헤더 포함 총 관중 14만 2,660명이 입장해 역대 단일 경기일 최다 관중 신기록을 수립했다. 삼성은 이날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두산과의 더블헤더 2차전에서 김영웅의 역전 쐐기 투런포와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의 4안타 7타점 대활약에 힘입어 10대 4대승을 거뒀다. 앞서 열린 1차전에서도 7대 4로 승리한 삼성은 순위 경쟁 상대 두산과의 주말 홈 3연전을 싹쓸이하며 2위 자리를 지켰다. 선두 기아 타이거즈와는 2경기 차다. 반면 전날 22일까지 3위에 올라있던 두산은 하루 만에 2패를 당하며 3연패에 빠지고 4위로 밀려났다. 1차전 선발로 나선 외국인 투수 브랜든 와델이 3회 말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내준 뒤 왼쪽 어깨 통증을 호소하며 스스로 마운드를 내려가는 불운도 겹쳤다. 삼성은 1차전에서 6회까지 4대1로 앞서다 7회 1점, 8회 2점을 연거푸 내주며 동점을 허용했다. 그러나 8회 1사 2, 3루에서 윤정빈의 땅볼로 결승점을 뽑았고 김동진과 구자욱의 연속 적시타가 터지며 승기를 잡았다. 구자욱은 시즌 16호 솔로포 포함 2안타 2타점으로 맹활약했고 8회 쐐기점을 올리기 위해 1루로 헤드퍼스트 슬라이딩하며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는 투지를 발휘해 갈채를 받았다.
삼성은 2차전에서는 홈런으로 경기의 흐름을 뒤집었다. 1대3으로 끌려가던 3회 2사 1루에서 맥키넌의 좌중간 적시 2루타로 1점을 만회한 뒤 김영웅이 두산 선발 김동주의 직구를 잡아당겨 중앙 펜스를 넘기는 2점 홈런, 시즌 16호를 작렬했다. 비거리 135m에 달하는 큰 역전포였다. 삼성은 곧바로 이어진 4회 2사 만루 찬스에서 맥키넌 2타점 과 김영웅 1타점의 연속 적시타로 3점을 보태며 점수차를 벌렸다. 맥키넌은 9회 2사 만루에서도 3타점 2루타를 쳐내며 7타점 경기를 만들어냈다. 한편 기아 김도영은 한화 이글스와의 광주 더블헤더 1차전에서 시즌 20호 홈런을 터뜨려 올해 10개 구단 타자 중 가장 먼저 20홈런 마이너스 20도루 클럽에 이름을 올렸다. 이 기록을 전반기에 이룬 선수는 김도영 이전까지 단 3명뿐이었다. 1996년과 2000년 박재홍, 현대 유니콘스, 이 두 차례 해냈고 1999년 이병규, LG 트윈스와 2015년 에릭 테임즈, NC 다이노스 가 한 번씩 달성했다. 기아는 1차전에서 김도영, 최영훈, 아성범의 대포 3방으로 한화 선발 류현진 5이닝 5실점을 무너뜨리는 데는 성공했지만 9회 김태연에게 끝내기 솔로포를 맞고 8대9 역전패를 당했다. 그러나 2차전에선 1회부터 4회까지 1점씩 꾸준히 뽑아내는 점점점 작전으로 4대1 승리를 거두며 주말 3연전 위닝 시리즈 2승 1패를 확보했다. LG와 KT 위즈는 잠실 더블헤더에서 1승 1패씩 주고받았다. 1차전은 LG가 7대2로, 2차전은 KT가 4대3으로 승리했다. LG는 두산을 제치고 3위로 도약했다. KT 외국인 타자 멜 로하스 주니어는 1차전에서 시즌 20호 아치를 그려내며 4시즌 연속 20홈런 고지를 밟았다. NC는 인천 SSG 랜더스전에서 8대6으로 이겨 승률 5할 37승 2무 37패로 복귀했다. 5위 SSG와 6위 NC의 격차는 다시 0.5경기로 좁혀졌다. 롯데 자이언츠는 고척 키움 히어로즈전에서 10대2 대승을 거뒀다. 황성빈은 3회 중전 안타로 나간 뒤 도루에 성공해 2016년 손아섭 42개 현 NC 이후 롯데 소속으로는 8년 만에 한 시즌 30도루를 달성했다.